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물탱크를 이용한 옥상 탱크 방식 대신 수도집결 방식을 도입을 위한 조사를 시작하여 이천 년도부터 오 층 이하 주택과 일반 건물을 중심으로 물탱크가 필요 없는 수도집결 방식으로 바뀌게 되었다. 그로 인해 건물 옥상에 물탱크가 없는 물탱크실이 늘어나게 되면서 비어있는 이 공간을 불법 개조해서 옥탑방으로 만들어 사용하게 된 것이다. 건축법상 옥탑은 옥상의 출입을 위해 만들어진 계단실 등이 있는 공간으로 일반적인 옥탑은 바닥 면적 및 층수에 산입되지 않고 옥상에 설치되는 물탱크실도 마찬가지로 바닥 면적에 산입하지 않지만 물탱크실을 개조해서 주거용으로 용도가 바뀌게 되면 건축법상 바닥 면적 및 층수에 산입되게 되어 무허가 불법 건축물이 되는 것이다. 그러한 옥탑방은 애초에 주거용으로 만들지 않은 것을 주거시설로 바꾼 공간이라 건물의 단열재 등이 규정에 맞게 설치되어 있지 않아서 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추운 열악한 건물이 대부분이고 건물의 최상층부에 위치해 있어서 동선이 길어 이동이 불편하고 주변 건물 등의 사방이 노출되어 프라이버시도 취약한 편이다. 게다가 애초에 불법 건축물이기도 해서 상대적으로 싼 가격으로 사용할 수 있었다. 최근에는 항공 촬영이나 현장 조사 등을 통해 불법 건축물 등을 많이 단속하고 있고 주변 이웃에 의한 민원 제기 등으로 적발되기도 해서 옥탑방은 점점 사라지고 있는 추세이다. 관청의 불법 건축물로 적발되게 되면 건축물 대장의 위반 건축물로 표기되고 이행강제금을 내야 한다. 관청의 불법 건축물로 적발되게 되면 건축물 대장의 위반 건축물로 표기되고 이행강제금을 내야 한다. 하지만 여전히 일부 지역에서는 옥탑방이 남아있는 실정이다. 특히 서울의 일부 지역이나 유적지인 종로나 이태원 등에서는 저렴한 가격으로 옥탑방을 구할 수 있는 곳이 많다. 주로 젊은이들이나 외국인들이 많이 찾는데 이는 저렴한 가격에 머무를 수 있는 장점 때문이다. 하지만 여전히 건축법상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합법적인 옥탑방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 최근에는 옥탑방 전용 부동산 업체도 늘어나고 있어 합법적인 옥탑방을 찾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이러한 옥탑방은 전체적으로 건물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안전하고 편리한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는 장점. 옥탑방의 전설에 이어지는 이야기는 더 나아가서 현재의 옥탑방 문화와 전망에 대해 논의할 것이다.
최근에는 옥탑방을 더 안전하고 편안한 환경으로 개조하는 노력이 늘어나고 있으며 건물 관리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 합법적인 옥탑방도 점점 늘어나고 있다. 특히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지역에서는 고가의 아파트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좋은 전망을 즐길 수 있는 옥탑방이 많이 인기를 끌고 있다. 또한 유럽이나 일본 등 해외에서도 경관을 감상할 수 있는 럭셔리한 옥탑방이 인기를 끌고 있어 해당 지역을 방문하는 관광객들에게 인기를 끌기도 하다. 옥탑방의 전설에 이어지는 이야기에서는 현재 옥탑방 문화의 발전과 미래에 대한 전망을 살펴보겠다. 옥탑방은 전통적으로는 저렴한 주거 공간으로 인식되어 왔지만 최근에는 안전 및 편의 시설이 개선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옥탑방을 선호하는 추세이다. 향후에는 더 많은 건물이 옥탑방으로 개조되어 더 많은 사람들이 옥탑방에서 생활하게 될 것으로 예상된다. 또한 환경 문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옥상 정원이나 태양광 발전 시스템이 설치된 친환경 옥탑방도 늘어날 것으로 전망된다. 앞으로도 옥탑방은 도시 생활의 새로운 트렌드가 될 것 같아.